그 말은 자기가 먼저 들고 나와. 김기현이. 김기현이 입이 싸. 사람이 왜 그러지? 잘못 선택했지? 윤석열이 눈이 그렇게 없어. 사람 보는 눈이. 그러니까 김기현이 오히려 천하람한테 물었다며. 천하람이 물으려고 그랬는데 그 묻지 않으니까 거꾸로 물었나 보지. 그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뭐라고 들었느냐고 오히려 물었나 보지. 그러니까 김기현이 은근히 윤석열 도와주는 척하면서 사실은 윤석열을 계속 까고 있는 거야. 묘한 사람인 거야. 김은혜하고 똑같이. 여러분 다시 들어보세요. 또 듣게 하고 또 듣게 하고 확인시켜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네 딴에는 윤석열 편인 척하면서 사실은 윤석열을 그렇게 욕먹이는 사람들이야. 윤석열은 그것도 모르는 바보고 그것도 모르고 자기가 꽂아놓은 사람이 어련히 잘하려니 자기 편 들어서 저러는 줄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모질이라는 말이 맞아. 모자라, 한참 모자라지. 그러니 저런 사람 세워놓고서는 그 입을 못 막는 거잖아. 어떻게 안철수 입만 막아놨지? 안철수 입만 잘 틀어막았어. 안철수는 진짜 꼴사납더라고. 보기 싫고 이제는 막 제발 좀 안 나왔으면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천박해졌어. 진짜 이상하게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얼굴이야. 그 옛날에는 그래도 소탈한 맛이라도 있었는데 그것도 없어. 어떻게 그렇게 변했지 사람이? 순식간이야 사람이. 마음 잘못 쓰면 그렇게 돼. 마음은 온당해야 되는 거야. 마음이 온당치 않으면 다 그렇게 꼬여 있는 거 드러나. 어떤 식으로든지 드러나. 들키게 마련이야. 자기 모습인데 고쳐도 드러나고 멋있게 보이려고 그래도 드러나고 느낌이 막 이상해. 지식인도 아니고 과학자도 아니고 소도둑같이 생겼어. 도둑질하면 그런 얼굴이 되나? 그럴 수도 있겠다. 못 속이는 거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그냥 보여. 그 사람만큼 줏대 없는 사람도 없잖아. 역사에서. 안철수가 단일화 한 데는 다 붙었다며? 당선 다 됐다며? 아휴, 그래서 몫이 다 있어. 이렇게 저렇게. 내가 그랬지. 들러리 잘 서가지고 창피를 당하든 뭐하든 주가만 오르면 되는 거야. 그게 그 사람의 정치 목적이기 때문에 욕을 먹든 뭐 하든 하여튼 자꾸 이름이 올라오면 돼. 유명세가 되는 거잖아. 유명세만 타면 돼. 정치인들은 그렇다 그러잖아. 악플도 좋다. 내 이름만 자꾸 불러달라 이런대잖아. 그래가지고 나온다는 거야. 모든 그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튀어나오는 그런 애들 보면 딱 그런 거지. 욕을 먹든 말든 간에 하여튼 내 이름 세자 올려놔 보고 싶은 거지. 하도 사람들이 자기 있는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나 여기 봐줘 봐줘 이러는데 아이고 밉상. 어? 박지현이니 뭐 박혜영인가 조금 박해라며 조금 박해. 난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인 거야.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만큼 그렇게 찍혔으면 내가 뭐가 어때서 이럴까 하고 공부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상관없다는 거지. 그래서 입이 아프다. 욕하기도 입이 아프다. 무관심인 상책이야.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렇지. 내가 윤석열 같았으면은 저 녀석 저기서 뭐 하는 짓이야 이럴 건데 가만히 놔두는 거 보면 이상하지. 뭘 잡혔나 봐. 김기현한테. 뭘 단단히 잡혔나 봐. 김기현이 자기 땅에 도로 지나가게 하고 그다음에 송전선도 어, 지나가지 않게 하고 그게 토착비리라고 이제 아주 제대로 터지게 생겼지. 좀 속 시원하게 그런 거 밝혀냈으면 좋겠어. 자기네들끼리 지금 물고 뜯고 잘하고 있어. 황교안이 꺼내놓으니까 그 다음에 안철수가 막 얹었지. 천하람은 어부지리 얹는 거고. 어쩌면 김기현 저런 식으로 엉뚱하게 나쁜 것들도 나오고 하는 짓도 저렇고 그러면 천하람이 올라가게 생겼네. 그래서 천하람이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면 어, 또 혹시 알아? 국힘당 그냥 그런 대로 존속할런지? 아니면은 윤석열하고 나눠가지고 둘 다 다 신당 차려. 응, 창당해. 이런 상황에서 천하람이 치고 올라가잖아. 그래서 결승까지 가면 완전히 확 뒤바뀌는 거야. 썩어빠진 구시대 유물 같은 그 김기현이니 무슨 윤핵관이니 몽땅 다 날려버리고 간신배들 그러고 다 쳐버리고 천하람이 딱 당대표 되고 나면 윤석열 탈당 딱 하고 뭔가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지면 야, 그 신나겠다 싶은 거 있지. 그 제대로 정신이 바뀐 사람들이 그래도 뭔가 아주 엉뚱한 짓은 안 할 거 아니야. 그 젊은 사람들이 관심이 쏠리면 저런 말도 안 되는 체포영장이라든지 어, 주가 조작 이런 것들 난무하게 안 둘 거라고. 국힘도 그러기를 바래.